자, 전기기능사 필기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는 문제죠. 바로 RC 직렬회로 계산 문제입니다. 근데 이게 은근히 헷갈려서 많이들 어려워하시는데요. 사실 이거요, 딱 공식 두 개만 알면 정말 일 분 안에 뚝딱 풀 수 있습니다. 오늘 제가 그 비법 아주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. 바로 한번 시작해 보시죠. 특히 혼자서 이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십니다. 그 막막하고 힘든 길 제가 잠깐이라도 옆에서 든든한 가이드가 되어드릴게요. 핵심만 쏙쏙 뽑아서 떠먹여 드릴 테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. 여러분, 무조건 해낼 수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갈 길은 이렇습니다. 먼저 우리가 뭘 얻어갈지 학습 목표부터 딱 정하고요. 그 다음엔 우리가 상대할 적이죠. 바로 기출문제를 한번 제대로 뜯어볼 겁니다. 그리고 아주 간단한 두 단계 계산으로 정답을 찾아낸 뒤에 마지막으로 승리의 무기, 핵심 공식을 머릿속에 확실하게 새기면서 마무리할 거예요. 어때요? 완벽한 계획이죠? 자, 그럼 첫 번째 순서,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. 뭐든지 목표가 뚜렷해야 길을 잃지 않잖아요. 오늘 이 시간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이 어떤 능력을 확실하게 얻어가게 될지 먼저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 시간이 딱 끝나면 여러분은 분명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. 복잡해 보이는 문제 속에서 진짜 필요한 단서만 한눈에 팍 찾아내고요. 그리고 정말 딱 두 개의 공식만으로 모든 계산을 끝낼 수 있게 되는 거죠. 우리의 최종 목표는 명확합니다. 실제 시험장에서 이 문제를 딱 만났을 때, 아, 이거 아는 문제다 하면서 자신 있게 풀어내는 것, 바로 그겁니다. 좋습니다. 목표 설정은 끝났고요. 이제 진짜 주인공을 만나봐야겠죠? 시험에 나왔던 바로 그 문제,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문제가 이렇습니다. R이 십오 옴인 RC 직렬회로에 육십 헤르츠 백 볼트의 전압을 가하니 사 암페어의 전류가 흘렀다. 이때 용량 리액턴스는 몇 옴인가? 어떤가요? 뭐 숫자도 많고 용어도 낯설고 머리가 좀 아프신가요? 괜찮습니다. 걱정 마세요. 이건 사실 아주 간단한 위장술에 불과하거든요.
보세요. 이렇게 표로 딱 정리하니까 한결 마음이 편안해지죠? 문제에서 우리에게 준 단서는 저항 R이 십오 옴, 전압 V가 백 볼트, 전류 I가 사 암페어, 그리고 우리가 찾아야 할 건 바로 용량 리액턴스 엑스씨입니다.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. 문제에 딱하니 나와 있는 육십 헤르츠. 이건요, 우리를 헷갈리게 하려고 파놓은 함정입니다. 이 계산에는 전혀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 불필요한 정보를 과감하게 버리는 것. 이게 바로 문제풀이의 시작입니다.
자, 이제 정보 정리가 끝났으니까 본격적으로 계산 일 단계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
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할 건 엑스씨지만 이걸 바로 찾을 순 없어요. 그 전에 먼저 이 회로의 총 방해꾼, 그러니까 전체 저항인 임피던스부터 알아내야 합니다.
여기서 잠깐 임피던스가 뭔지 간단하게만 짚고 갈게요. 임피던스, 기호로는 Z라고 쓰는데요. 이게 뭐냐면 교류 회로에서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모든 요소들, 즉 저항이랑 리액턴스를 합친 전체 저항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쉽습니다.
그럼 이 임피던스는 어떻게 구할까요? 뭔가 되게 특별하고 어려운 공식이 필요할 것 같죠? 아니에요. 정답은 우리가 정말 잘 아는 옴의 법칙입니다. Z는 I분의 V. 기억나시죠? 네, 이걸로 일 단계는 그냥 끝나는 겁니다. 정말 간단하죠?
자, 공식에다가 우리가 아까 정리해둔 숫자들을 그대로 넣어볼게요. Z는 전압 백 볼트를 전류 사 암페어로 나눈 값, 즉 Z는 사 암페어분의 백 볼트. 자, 백 나누기 사. 답이 바로 머리에 떠오르시나요?
그렇죠. 바로 이십오 옴입니다. 따라서 이 회로의 전체 임피던스 Z는 이십오 옴이라는 걸 알아냈습니다. 자, 벌써 절반이나 온 겁니다. 아주 순조로워요.
좋습니다. 일 단계 보스였던 임피던스 이십오 옴을 가볍게 물리쳤습니다. 이제 이 값을 무기 삼아서 최종 보스, 우리가 진짜 찾고 있던 용량 리액턴스를 잡으러 가보시죠.
자, 두 번째로 필요한 공식은 바로 이겁니다. 임피던스의 제곱은 저항의 제곱 더하기 용량 리액턴스의 제곱과 같다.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맞아요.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직각삼각형을 떠올리시면 기억하기 훨씬 쉬울 거예요.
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건 엑스씨잖아요. 그러니까 공식을 살짝만 바꿔주면 됩니다. 저항 R의 제곱을 왼쪽으로 휙 넘기면 엑스씨의 제곱은 Z의 제곱 빼기 R의 제곱이 되는 거죠. 이제 다 됐습니다. 여기에 값만 넣으면 끝나요.
자, 마지막 계산입니다. 집중하시고요. Z값 이십오를 제곱하면 얼마죠? 육백이십오. R값 십오를 제곱하면 이백이십오죠. 이제 육백이십오에서 이백이십오를 빼면 사백이 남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끝내면 절대 안 되죠. 이건 엑스씨의 제곱값이니까 마지막 관문 사백에 루트를 딱 씌워주면 진짜 정답이 나옵니다.
사백의 제곱근은 바로 이십입니다. 네, 드디어 정답을 찾았습니다. 우리가 찾던 용량 리액턴스 엑스씨는 바로 이십 옴이었네요.
그래서 문제의 보기 중에서 정답을 고르면 삼 번 이십이 되겠습니다. 어떠세요? 처음엔 되게 복잡해 보였는데 알고 보니까 공식 두 개로 간단하게 풀렸죠?
자, 이렇게 정답을 찾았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. 이 지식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야 진짜 공부가 끝나는 거죠. 오늘 우리가 사용했던 강력한 무기, 핵심 공식 두 가지를 머릿속에 확실하게 한번 새겨봅시다.
오늘 배운 내용에서 다른 건 혹시 다 잊어버리셔도 이 두 가지만큼은 꼭 가져가세요. 첫째, 옴의 법칙을 이용한 전체 임피던스 공식, Z는 I분의 V. 둘째, 피타고라스 정리를 닮은 용량 리액턴스 공식, 엑스씨는 루트 Z제곱 빼기 R제곱. 이 두 공식만 알면 RC 직렬 회로 문제는 이제 그냥 점수 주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.
시험장에서 만나는 수많은 문제들은 어쩌면 굳게 잠겨있는 문과 같아요. 그리고 공식은 바로 그 문을 여는 열쇠죠. 오늘 여러분은 가장 중요하고 유용한 열쇠 두 개를 손에 넣으셨습니다. 이 열쇠가 여러분의 합격이라는 문을 활짝 열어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모두 파이팅입니다.